자, 서재응 선수 지난해 9승에 머물렀고요.
너무나 안타까웠죠.
예. 자, 그러나 또 올해 지난해 좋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올해 더더욱 큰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 쫓아옵니다 지금.
왜냐하면 양의지
예, 일단 야무지게 생겼고 스윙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에 양의지 따라 나갑니다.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타석에 박건우 초구! 투수 라인 드라이브 그대로 걸렸네요. 오, 벼락같이 처리를 해냈어요.
지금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어때요? 오늘 그 본인의 피칭 내용을 스스로 한번 평가를 해봐 주세요.
제가 지금 WBC 갔다 와서 좀 바란스가 많이 안 맞는 상태에서 일단 바란스를 맞추려고 초반에는 세트 모션을 했었고요.
네네.
그 다음에 4에서부터는 이제 제 폼대로 와인드업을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좀 바란스가 전체적으로 조금 빠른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서재응 선수가 제구력이 굉장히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언 같은 거, 제구력을 좀 향상을 시키려면 어떤 연습을 하는지.
저는 뭐 항상 피칭을 할 때 뭐 바깥쪽이면 바깥쪽, 몸쪽이면 몸쪽 한쪽을 제가 10개 정도를 던지면 8개가 연속으로 스트라이크 들어갈 때까지는 그런 식으로 연습 많이 하거든요.
오.
네, 그래서 그게 만족이 되면 또 다시 몸쪽으로 들어가서 또 10개 던져서 8개가 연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런 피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올해 스프링 캠프 통해서 가장 주안점을 뒀던 훈련이 있다면 어떤 점들이 있었을까요?
제가 조금 뭐라 그럴까, 좀 바란스라든가 하체가 좀 다 완성이 되지 않아서 좀 그쪽으로 해서 좀 바란스를 많이 맞추려고 했었는데 제가 또 WBC를 가는 바람에 약간의 좀 그런 계획 자체가 조금은 틀어졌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기아 오늘 보니까요.
네,
서재응 선수를 포함한 이대환, 박지훈, 유동훈, 앤서니까지.
네.
아, 짱짱한데요.
뭐, 작년에 비해 올해는 뭐, 타순도 그렇고, 또 뭐, 한편으로는 뭐 또 중간이만 약하다고 그러시는데, 아마 올해는 작년보다는 좀 더 나은 모습, 또 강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나저나 서재응 선수가 개인적으로도 물론 잘해야 되잖아요.
네네.
많은 팬들은 10승에 대한 기대를 계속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또 뭐, 게임 수도 많이 줄었고, 그다음에 구구단을 제대로 가기 때문에 또 뭐, 사이 쉬고 또 턴이 돌아올 그런 턴 자체가 한 서너 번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올해는 뭐 꼭 굳이 선발을 고집하지 않아도 뭐 중간이라든가 일단 뭐 제가 닥치는 대로 지금 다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뭐 먹을 게 있다면 승리건 홀드건 다 먹어버리겠다.
그렇죠. 그래야 제가 살아남아야 하니까요.
<laughs> 아니, 그렇지 않아도 충분히 살아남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아닙니다.
그나저나 중책을 맡았어요. 프로야구 선수협회 회장입니다.
네, 어떻게 제가 또 당선이 됐습니다. 네.
글쎄요, 어떻게 이 선수협을 이끌어갈 계획입니까?
일단 재용 전 회장인 재용이 형이 일단 모든 식구단이라든가 개인적인 저희 선수들에 필요한 거는 어느 정도 해놓고 나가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지금 필요한 거는 우리 어린아이들이라든가 지금 현재 지금 선수들, 그다음에 신고 선수라든가 그런 선수들의 복지 문제, 그다음에 개개인의 또 사고가 났었을 때 각 지역별로 변호사 선임이라든가 그런 걸 제가 좀 복지 쪽으로 많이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한 가지 더 부탁을 드리자면 팬들과 좀 더 친화적인 선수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굳이 꼭 그렇게 나서 가지고 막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구단이라든가 저희 선수들이라든가 잘 타협을 해가지고 항상 서로 서로가 원할 수 있는 거를 다 관계 자체를 다 서로 서로 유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국의 야구 기아 팬들이 오늘 또 역전승을 했기 때문에 기분이 굉장히 좋을 거란 말이죠. 더군다나 오늘 주말입니다.
네네, 그렇죠. 네.
시원하게 기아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지금 제가 작년에는 저 기아팀의 타순 자체가 많이 좀 약했었는데 올해는 희섭이라든가 보모, 주찬이 또 상현이 모든 타선이 다 완벽하게 지금 다 들어와서 연습하고 있고 또 게임 뛰고 있기 때문에 오늘 보셔도 아시겠지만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릅니다. 저희가 지고 있더라도 항상 한 방 있는 팀으로 기억 해주시고 또 저희가 올해 꼭 열심히 해가지고 우승을 할 수 있도록 보답하겠습니다.
<laughs> 예. 서재응 선수도 좋은 성적 기록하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앞에 팬들 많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